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워싱턴 디씨 총격 사건 이후 트럼프 대통령이 제삼 세계 이민을 전면 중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란은 비자 문제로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조추첨식에 불참합니다. 추수감사절 연휴 이동 인구는 사상 최대, 그러나 여행 소비는 크게 줄고 있습니다. 겨울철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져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국내에서는 유진그룹의 와이티엔 인수 승인이 취소됐고 비상계엄 일 주년을 맞아 정치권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워싱턴 디씨에서 주방위군이 아프가니스탄 출신 이민자에게 총격을 당한 후 트럼프 대통령이 제삼 세계에서 오는 이민자 수용을 중단한 가운데 합법적으로 체류 중인 이민자들까지 재검토하는 등 반이민 정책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미국 체제가 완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제삼 세계 국가로부터의 이민을 영구적으로 중단하고 바이든 행정부에서 처리된 사례를 포함해 바이든 행정부가 불법으로 입국시킨 수백만 명을 모두 추방하며 미국의 순자산이 되지 않거나 우리나라를 사랑할 능력이 없는 자를 모두 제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삼 세계 국가가 정확히 어떤 국가를 의미하는지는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이란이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조추첨식에 참석하지 못한다고 이란 국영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이란 축구협회는 조추첨에 참석해야 하는 인원들이 비자를 발급받지 못해 다음 주 미국에서 열리는 행사에 불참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조추첨식은 십이월 오일 오후 워싱턴 디씨의 케네디 센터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이란 축구협회는 조추첨에 참석하지 못하는 이유가 미국이 비자를 내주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협회는 순수한 스포츠 차원을 벗어났다며 미국의 태도를 비판했습니다. 추수감사절 연휴 이동 인구가 팔천백팔십만 명으로 사상 최대치를 기록할 전망이지만 셧다운과 경기 불안으로 여행 소비가 줄고 있습니다. 여행객 수요는 증가했으나 많은 이들이 숙소 등 여행 수준을 낮추며 예산을 절약하는 경향이 뚜렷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여행객의 일 인당 지출은 작년 대비 평균 십팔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해외 관광객 감소까지 겹치면서 미국 여행 관광 산업은 이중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캐나다 관광객의 자동차 항공 방문이 각각 삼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급감해 가장 큰 피해 요인으로 꼽혔습니다. 건강 소식입니다. 겨울에는 찬 공기가 교감신경을 자극해 심박수와 혈압이 올라 심혈관 질환 위험이 증가합니다. 낮은 온도로 소변량이 늘어 혈액이 끈적해지면서 심장 부담이 커집니다.
특히 관상동맥이 막히는 질환인 협심증과 심근경색에 주의해야 합니다. 협심증은 서서히, 심근경색은 갑작스럽게 관상동맥이 막히는 질환입니다. 대표 증상은 묵직하고 짓누르는 듯한 가슴 통증이며 쥐어짜는 듯한 느낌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급성 심근경색은 자는 중에도 통증이 나타날 수 있고 삼십 분 이상 지속되면 즉시 구일일에 연락해야 합니다. 심장 건강에는 채소, 과일 중심의 식습관이 도움이 되며 주스로 갈아 마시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메가삼, 크릴오일은 심혈관 예방 효과가 명확하지 않아 과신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한국뉴스입니다. 유진그룹의 와이티엔 인수 승인을 취소하라는 행정법원의 판결이 나왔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방송통신위원회가 정족수를 채우지 않고 결정을 내려 위법하다고 판단한 겁니다. 유진그룹은 항소 입장을, 와이티엔 노조는 환영의 뜻을 각각 밝혔습니다. 고등법원 항소와 대법원 상고가 가능해 유진의 와이티엔 최대 주주 지위 적격 여부는 다시 법원의 판단을 받을 걸로 보입니다.
십이삼 비상계엄 일 주년을 맞아 국민의힘 내부에선 계엄에 대해 사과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대구를 방문한 장동혁 대표는 계엄의 책임을 통감한다고 말하면서도 계엄의 탓을 민주당으로 돌리며 일 년 전 윤 전 대통령이 했던 주장을 그대로 반복했습니다. 장 대표의 강경 발언이 이어지는 사이 당 안팎에선 비상계엄 사과 여부를 놓고 분열이 심화되는 모양새입니다. 일부 집회 참가자들은 사과하면 국민의 짐이라는 팻말을 들고 구호를 외쳤습니다.